어.
머리 조심해요.
얼음.
메이.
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일로 come on, come on, come on. 디바니 come on.
Let's go, let's go, let's go.
그 제가
세상으로 하다.
아 잠깐만 잠깐만. 아, 아.
아, 어. 아, 오케이, 교환, 교환. 우리가 이득, 우리가 이득. 라인 자요, 라인 자요. 라인 힐 밴, 라인 힐 밴.
아니 왜? 오케이 오케이.
Nice.
얘도 쭉 밀면 돼요 쭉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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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Let's go, let's go, let's go.
Let's go, let's go.
Come on. 디바니 같이 가요.
아, 이거 할로윈 맵이어가지고 좀 어둡네. 아.
I like the money.
환자님이 걸려가지고.
아, 아깝다.
Beach ball.
<laughs> 나, 나한테 욕했어, 신웅파파.
이 층 위에 애쉬, 이 층 위에 애쉬. 라인 앞에.
아, 자, 자, 오케이.
자리야 끌고 가요.
나이스.
라인 자요, 라인 자요. 라인 heal ban.
라인 밴, 라인 밴, 라인 로우, 라인 로우.
까비.
라인 뭅시다.
라인 로우 나우. 어, 뒤에 자리야.
최종
아, 힐 엄청 준다.
오!
못 잡았다. 죄송.
아, 케어 좋았다.
둔피, 둔피.
라인 또 자요. 라인 힐 밴, 둠피 heal ban.
둔피 힐 밴.
어, 이 층에 애쉬 프리 딜.
오야.
나, 내가 못 봐줘, 내가 못 봐줘.
망치 있어요.
라인 방벽 깨, 깨드릴게. 라인, 라인 방벽 깨 없어요. 어.
라인 heal ban.
아, 죄송. 저 뭐, 뭐 튕겼다.
라인 이거 때려줘, 라인 때려줘, 라인 때려줘.
기절했다.
까비, 까비.
나 뭐에 기절했지?
아우!
아, 먼저 맞았구나. 나도 망치 썼는데.
어, 에, 에.
아.
까비, 까비. 다시, 다시.
못 맞췄지롱.
뭐? 나 찾지를.
이번에 디바공이랑 저랑 같이 쓰실래요? 이거 맥크리공이랑?
아, 아파.
어, 끝나시고. 제가 앞에 봐드릴게요. 뒤로 갈기시면.
이 뭐야. <laughs>
이거 디바님 오면은 라인님 뻥 주고 갈게요.
오케이, 오케이. 그 저 갈기, 갈기, 바로 갈길게요.
오른쪽에 라인 있어요.
공 연계해서 가보죠.
바로 쑤셔도 되는데.
라인 묶어놔드릴게. 오케이, 라인 컷.
Let's go, let's go.
가자.
아, 뭐야, 저, 저 수면 없어요, 수면 없어요.
밥 나왔어요.
예, 둠피, 둠피, 둠피 봐드릴.
아우. 한조.
잡았다. 에이.
나는
라인 힐 밴.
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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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
어, 뒤에 둠피, 뒤에 둠피.
어, 확인, 확인, 봐드릴게.
어휴, 못 지었다.
이 층, 이 층. 어우, 화면 일격이다.
가면
이전도 무섭지도 않죠.
조심 조심.
한조 한조 나왔어요.
우리 힐 밴 두 명. 탱커 둘 힐 밴이에요, 우리.
정면에 둔피.
라인 힐 밴.
어, 라인.
라인 개피, 라인 개피.
어, 케어, 케어, 케어 감사, 케어 감사.
라인 두피 개피.
어.
아이고.
아니, 안 돼, 안 돼.
케어 잘랐다.
좀 피었다, 좀 피었다. 안 돼.
뭐야?
나이스.
화물을 밀어볼까요?
옆구리 한번 쳐볼게요.
네.
오케이.
아싸!
아나, 여기 아나, 아나 힐 밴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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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나이스.
자, 어, 뭐야, 아, 까비.
어, 한준이 거기 안 보여요.
오른쪽에 자리에 있어요. 저기 화물 끝에 오른쪽에.
자탄 쓰겠다. 자, 자,
그리고 둔피 이 층에. 둔피 이 층에 대기.
이 층 봐야겠다.
다 외우고, 다 오른쪽에 있어요. 오른쪽 이 층 아니면 일 층.
예.
나왔다.
라인 힐 밴.
라인 뭅시다. 라인 뭅시다. 라인 컷.
우리 라인이 안 보여요.
아,
오케이.
죄송합니다.
어이구.
죄송합니다. 앞에
이거 개핀데.
저, 두피 차요.
나이스.
나이스.
자탄 들어올 거예요.
잠깐만, 잠깐만요.
살렸어, 살렸어.
아, 잘 잘했어, 잘했어.
로로로.
나이스.
어, 오케이. 아나, 아나 데리고 가셨고.
아나컷.
있잖아.
나이스. 자리 잡아야 돼. 어, 자리야.
아니, 컸었어요.
아까, 아까, 아까.
아, 나 손가락 부서질 것 같아. 역시 한조는.
개꿀, 개꿀.
재영님 죽어요! <laughs>
<laughs>
아니, 나 파란 너무 위험하다, 여기서.
그럼 저는 파라오 스킨을 끌게요.
응? 이게 제일 나은 것 같아. 아, 겐지 하고 싶긴 한데. 아니, 아까 블리자드에서 한번 딱 들어가서 하고 나서부터 포커싱 엄청 하시더라고요. 저는 못하겠어요.
아마 위도우나
메르시를 계속 괴롭혀야겠다, 메르시를.
트레이스, 트레이스도 있어요.
아, 하긴.
위도우네.
아내를 솥단지에 넣어야겠다. <laughs> 일로와, 일로와.
오케이.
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
오케이.
어, 저기 브리기테 나왔다.
위도우 있어요. 위도우 겐지. 위겐님, 위겐님.
브리기테가 나왔어요, 저.
브리기테.
힐량 부족하겠다, 저거. 라인, 라인. 어. 바람 다 빠졌고.
겐지 들어온 것 같은데?
우리 라인 힐 밴이에요. 조심해야 돼요.
아, 죄송합니다.
겐지 자요.
오케이, 겐지 걸지 맙시다.
아, 아, 안, 안 죽었다.
어, 잘가, 알가, 아나, 알가. 라인 힐 밴. 아, 안 먹었네, 이게. 라인, 아, 아나 개피.
아이고.
아, 저 라, 아, 아나 힐 밴인데, 아.
힘든가, 우리?
힘들 것 같은데요?
아, 나 뭐, 너무 어두워, 이 맵은.
그러니까요. 저도 너무 어두워요. 라인님 혼자예요, 앞에 아직.
네.
와, 졌다, 형님한테.
와, 다 땄어!
나이스, 나이스.
와, 쩔었다.
이러면은 갈만하죠, 갈만하죠.
맥크리 살려보내요.
뒤에 맥크리 소리 들리는데?
맥크리 살려보내야 위도우를 안 하는데.
아, 맞네.
아나, 오케이, 라인 컷.
오케이.
위도 나다, 진짜.
진짜네. <laughs> 너무도 잘하는.
어, 이거 내려와. 생각 잠깐만.
위도우 나왔나?
아, 이거 나왔어.
네, 나. 나 딴 데 못 봐요.
망치 막았어요.
나이스.
오케이.
라인, 저 라인 방벽 없다.
자리야 개피?
어, 살린, 아, 우리 편이구나.
이거 앞에서 한번 버텨볼래요? 잠깐만.
어, 위도우 뭐야, 여기.
아, 되겠다. 빼야겠다.
어, 저, 아나 자요.
그 막아드려 막아드려.
여기, 여기.
이렇게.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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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자탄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면서도.
라인 공 조심하세요. 라인 공 조심하세요.
아, 죄송.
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거는 겐지,
아.
Nice.
겐지궁이에요, 겐지궁.
라인 컷.
잘 있어라, 신가야.
안 돼.
자.
미안하다.
잘 있어라.
지몬 미란다.
그래. <laughs>
아깝다. 저거 안 붙었으면 죽을라.
궁 썼어요. 위도우 궁 썼어요.
네, 한번 들어주실래요?
네.
아마 할 거예요. 안 된다 싶으면.
부조화, 저 부조화예요. 아, 방벽 없어요.
어, 빼셔야 돼. 어, 빼셔야 돼.
어, 우리 라인 뒤에 자리야?
어, 뭐야. 깜짝이야. 아,
나, 나한테 일 인공 쓰시다니.
초월 뺐어요.
어, 뒤에, 아. 님 일 공 쓰셔, 나한테. <laughs> 자다 뺐어요?
라인 일 밴.
야, 이거 무슨 파도 밀기 같이 막 그런 느낌.
조심해요.
왼쪽으로 위도우. 왼쪽, 왼쪽 일 층.
확인, 확인, 확인.
어? 와, 막았는데?
라인 자요.
나이스.
어?
어, 나이스! 아, 우리 이 층에, 우리 이 층에, 우리 이 층에. 어? 우리 이 층에 한번 봐줘야 돼요.
우리 층에 한조, 우리 층에 한조.
응, 응, 응.
아나필, 아나필.
살려주세요, 살려주세요.
신가, 신가 걸로 가면 안 돼.
살려주세요. 어, 나이스. 어, 어, 여기 왔어요, 여기 왔어요.
어디 갔어?
네, nice, nice, nice.
유튜브.
오케이.
위도우 궁 썼어요.
이거 앞에 한번 막아줄래요?
방벽 좀 올릴게요. 아, 방벽 좀 내릴게요.
아.
궁 라, 망치 있어요. 기회 되면 볼게요. 쓸게요.
네. 사, 삼십 초 남았으니까 막타니까 같네요, 이제.
어, 이거 봤다.
어, 근데 이거.
아 뭐야.
아이고, 죄송. 아나 죽었어요. 오른쪽에 자리야. 오른쪽 방, 오른쪽 방에 자리야. 오케이, 다시 들어왔다.
아이고.
괜찮아요. 천천히 하면 될 것 같아요.
이제는
하나씩 포커싱 하시면서 얘기하면서.
이 층에, 이 층에 있으니까,
위도우, 위도우 머리 위에.
아.
네, 이 층에 있으니까 각만 주지 마요. 이거 내가 바로,
라인 컷.
지금 실각만
이거 내가 바로 겐지에서 올라갈게.
라인 컷. 자리야밖에 없어요. 앞에는 자리야밖에 없어요. 아나 자리야.
왼쪽 이 층에 위도우예요.
아나 피 반.
예.
왼쪽에 위도우. 겐지가 위도우 잡아줘요. 아, 수면? 죄송. 아곤 빠가돈. 와우.
괜찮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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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. 이거 주셔도 돼.
어?
어, 라인 어디서부터 날라오는 거야?
줘도 돼요, 줘도 돼.
아쉽다. 아, 근데 아시, 아쉬운데? 주기에는?
가게 가, 가능할 것 같기도 하고.
응.
갈만, 갈만할 것 같거든요.
적 라인 망치 있습니다.
그냥
줘봐.
야타 자요, 야타, 야타 자요.
가시나? 좀 아쉬워.
들어가도 되나?
이거는 빠져.
들어가 보죠.
어, 네! 세, 세 명 일 배, 세 명 일 배.
아, 잠깐만.
<laughs> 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<laughs> 대놓고 너무 쌌다. <laughs>
응, 아쉽다.
한조 앞에 줄이야.
한조 자요, 한조 자요.
야야야. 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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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
어, 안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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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죽어.
<laughs>
<laughs>
아, 이런.
에헴, 에헴, 에헴.
어, 트레 나왔다.
오른쪽에 자리야. 다시 중앙으로.
어머나?
앞에 트레 역행 빠짐.
<laughs> 어머나? 조심해. 아, 신가 살리면 안 돼. 신가 살리지 마.
아,
어, 깜짝이야. 아유.
어, 이거 트레 봐드려야겠다.
트레 뒤로 왔어요.
라인 힐 없어요. 라인.
그리고 아나 잘렸어요.
어, 잠깐만, 이거 이러면.
씨, 망했다. 아, 망했다.
이게
어, 나이스. 안 돼.
아이고.
아,
까비.
와, 죽였는데.
까비.
홀딩이 너무 못했다, 이번에.
힘들다. 왠지.
일 분 뭐, 한 턴이죠, 뭐, 한 턴.
그렇죠.
자,
아, 메이 하셨구나. 메이 하면 이길 것 같네, 이 생각했는데.
네. 네.
경극, 경극.
메이 정크?
경.
정커도 좋죠. 이거 막, 막을 때.
오케이.
다 좁혀, 좁혀.
그냥 파라 나가면 어떡하죠? <laughs>
어차피 근데 한 방공으로 끝내면 돼서 밀려도.
네, 한 방이라서.
그래요?
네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이거 못 먹으면 우리가 이기는 거죠.
네. 아니죠, 아니죠, 아니죠. 우리 또 공격해야죠.
아, 우리 한 칸 먹어야 돼요.
어.
네, 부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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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셔.
<laughs>
상대 올라프. 넌 나의 태양.
여기서 먹죠.
디바.
응원, 응원. 이야.
솔저, 솔저.
네. 오케이. 소주 좀만.
어울린다.
윈스턴.
아, 윈스턴 차단. 일 차단.
윈스턴부터, 윈스턴 포커싱. 아, 나 힐 밴이요.
어, 힐 많아요?
우리 힐 밴 많아, 힐 밴 많아요.
많아, 많아.
아, 큰일 났다, 우리 힐 밴 때문에, 어이구.
끌었다, 끌었다.
수면총 빠짐.
아유.
물렸다, 물렸다. 라인 물렸다.
아, 큰일 났다, 이거.
아이고.
아, 윈스턴 잡은 줄 알았는데 안 잡았구나.
공격, 공격 너 빨리 채워야겠다. 힐 밴이 컸다.
어차피 이거 앞에서 막으면 되니까요.
저, 내레 거의 다 모아가면서.
앞에 솔저.
왼, 왼쪽에 인선.
윈스턴 뛰었어요.
어, 아, 어, 죽이자, 죽이자, 이거.
오케이, 나이스.
힐 밴 빠짐.
나이스. 들어갔죠, 이거?
레레코! 아오로라!
아나컷.
오, 쟤 뭐야, 이거.
메카펑.
나이스, 못 비볐어.
오케이.
개꿀, 개꿀.
치열하다.
아.
치열하지만 어차피 승리는 우리가 할 겁니다.
물론이죠.
하하, 그렇지, 그렇지.
아주 그냥
즐겁게 하세요.
아주 그냥 죽여줘요.
아이고.
죄송합니다.
세상에.
<laughs>
빠상해.
<laughs>
진짜 노래방 한번 가야겠어. 노래 잘 부르는 사람 많아. 우리 클랜에.
이 단계가 이제 갈 수 있습니다.
여기도 피아노 있네?
맞아요.
근데 안 쳐지네?
피아노가 사갔어.
여기 피아노, 그니까.
아, 안 터지네.
피아노 건반이 삭았어.
<laughs> 이제 다
아,
놀리
나갔네.
여기 주인 아저씨 장사 더럽게 못하네. 아, 근데 진짜 으시시하다, 여기. 현실에도 집중력 포션 있었으면 좋겠다.
그러면
집중력 개 떨어졌는데. 아, 큰일 났다.
이 판도 저희가 이기면은 왠지 막판 하지
음.
끝난 거야.
않을까요?
끝난 거 아닌가?
아, 그럴
삼 대 이잖아요.
왼쪽에 트레. 왼쪽에 어, 트레 지나갔고.
라인 먹죠 이거?
뇸뇸 뇸뇸 라인 뇸뇸.
왼쪽에 트레 있어요.
어 뭐야 뭐 어, 루시 힐 밴인데 까비.
라인 힐 좀 주세요. 고맙습니다. 메카펑. 루시우, 루시우 봅시다. 루시우. 어, 아니네.
라인 방벽 없죠 이거?
트레, 트레.
트레 자요 트레 자요.
라인 라인 라인.
라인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디바 디바.
전술 조준경? 어디야?
어 어.
아, 우리 거구나.
아, 우리 거예요? 아 우리 거구나.
깜짝이야.
내릴 거 쓰면 되겠다 이제.
원래 복수는 똑같은 걸로.
오케이 오케이. 디바님 저기 가셔서 궁각 보시려는 것 같아요.
어, 그, 전 내릴 거로 끝낼게요. 솜브라 궁 아직 안 찼을 것 같은데.
어 디바님
라인, 라인. 라인 잡았어요. 비트 뺐어요. 해킹 나갔어요.
아이고!
야, 진짜 처절하다.
이거 하면서 살려주시죠?
나와라.
루시우 잡고. 너프, 너프.
죽지 않아요 너프에.
야, 정신없다, 진짜. 왼쪽에 트레, 왼쪽 방 트레. 앞에 디바.
아, 진짜.
누구든 뽕 받아라. 나이스.
오케이.
아,
오케이 오케이.
아, 누가 불 안 탑니까?
아, 아.
아, 누구냐.
어, 손가락 아프다.
어, 내려놨나?
우리가 세 판 연속 이긴 거잖아요, 지금. 아닌가?
네, 그런 것 같아요.
다, 이- 다 이겼어요. 맨 처음에만 엄청 발리고.
여기서 일 인공 쓰신 이분, 아, 아니구나. 일 인공.
아, 이거 하나만 더 잡았으면 나였는데 아깝다.
나이스.
<laughs> 오인마가 보여주.
오늘.